야, 한국 붕어빵이요. 그렇게 붕어빵 모양에다가 뉴텔라가 발라주네. 여기가 또 소미소미라고 아이스크림 붕어빵 아이스크림집인데 여기도 또 매번 보면은 뭐 많이 오더라고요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붕어빵, 아이스크림. 이거 한국식이라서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가격이 5불 95니까, 한, 글쎄, 한 7천원? Oh, do you have any questions? No? Uh, 야, 한국 붕어빵이요. 그렇게 붕어빵 모양에다가 루텔라가 발라주네 <붕어빵> 저게 누텔라라는 건데.